네, 제가 여러분과 나눌 오늘 허민의 뉴스쇼 세 번째 주제, 이번 주제는 대법원의 반란입니다. 대법원 민주당의 내란특판, 내란특판이 뭡니까? 내란특별재판소, 내란특별재판소 설치에 관한 법률입니다. 내란특판, 이 강행 추진에 중단을 요구하고 나섰다. 이게 말이 중단 요구지, 그러니까 뭐 이게 점잖게 요구를 한 거지, 사실은 반란입니다. 예, 법난이에요, 법난. 예, 법란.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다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의 이제 후반기에 대법원장으로 계속 계셨던 양승태 대법원장이 이게 소위 사법농단 문제로 이제 잡혀 들어가고, 그다음에 그때 법원이 뭐 그때 윤석열 뭐 검찰총장 시절인데요. 네, 법원이 한 백여 회에 걸쳐서 이 압수수색을 당했어요. 그리고 한 백여 명의 주요 법관들이 불려가서 이 사법농단 한 거 아니야? 재판거래 한 거 아니야? 이래가지고 이제 막 수사를 당했습니다. 근데 그 사건 때 이 법원을 수사하는데 법원이 재판하는 건 말이 안 돼. 특별재판부를 설치해야 돼. 라고 민주당이 밀어붙였는데 그 특별재판부 이제 강행 추진이 좌초가 됐어요. 결국 위헌 문제가 여기서 걸리게 된 겁니다. 예. 헌법상 인정되는 특별재판부는 대한민국 헌법상 군사법원뿐입니다. 일단 헌법 제이십칠 조를 보면요. 일 항에 모든 국민은 헌법과 법률이 정한 법관에 의하여 법률에 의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근데 특별재판은 헌법에 정해져 있잖아요. 뭐 일반 군사재판 이외에 특별재판부는 헌법이 정해놓고 있지 않아요. 위헌이다. 헌법 백십 조를 볼까요? 일 항에 군사재판을 관할하기 위해서 특별법원으로서 군사법원을 둘 수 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심, 이 심 군사법원하고 삼 심 최종심은 다시 일반 대법원으로 넘겨줘야 됩니다. 네. 근데 특별재판법에는 아, 윤석열 대통령의 시대 시절에 임명했던, 대통령이 임명했던 재판관들이 있어요. 이 재판관들은 또 이 내란 재판에서 배제된다라고 하는 제척 조항이 있습니다. 이것도 위헌이다라고 논란이 지금 많이 있는데 판사들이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이 특별재판소 설치에 관한 법률, 민주당의 이 강행 추진에 대해서 판사들이 부글부글 폭발 직전이에요. 예. 이런 와중에 법원행정처가 검토 의견서를 내게 된 겁니다. 검토 의견서를 제가 몇 가지를 중요한 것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네, 이게 뭐, 뭐냐면 십이 삼 비상계엄의 후속 조치 및 제보자 보호 등에 관한 특별 법안에 관련해서 특별영장 전담 법, 법관 그리고 특별재판부를 설치할지 여부 등은 첫 번째, 사법권의 독립 침해가 있고, 두 번째, 사건 배당의 무작위성, 사건 배당을 이제 랜덤으로 하지 않습니까? 특별재판은 이제 정해진 사람이 누가 정해요? 민주당과 그다음에 판사회의, 판사회의는 법관, 법원 내에서 약간은 이제 좌파 성향 가진 사람들이 많이 이루어진 판사회의, 그다음에 대한변협, 요쪽, 요쪽에서 세 명씩 아홉 명으로 임명되는데 무작위성이 아니잖아요. 임명한 사람들이 계속 재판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재판의 독립성과 공정성에 대한 신뢰 저하 우려가 있다. 헌법과 법률에 정한 법관에 의한 재판을 받을 권리의 침해 우려가 있다. 제가 아까 헌법 조항 이십칠 조 읽어드렸죠. 그리고 특별재판부 판사의 신분과 자격에 관한 문헌상의 불명확성이 있고 사법의 정치화를 초래한다. 이러한 점을 고려해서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십삼 쪽에 보면요. 법원 행정처 검토 의견, 재판의 중계 목적. 이게 뭐냐면 그 특별재판소 설치법에는 특별재판을 하면서 재판을 계속 중계하게 하고 녹화, 녹음 촬영하게 하고 매일 일일 브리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재판장의 법정 경찰권을 보장해야 되는데 이게 법, 법정 경찰권, 법전의 질서 유지 등등을 법정 경찰권이라고 하는데 질서 유지가 안 되고 피고인에 대한 무죄 추정 원칙을 반하게 되고 피고인 증인 등의 사생활 보장이 안 된다. 예. 그래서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국고보조금 반환. 이건부터 무슨 얘기냐면은 이래서 내란 재판을 해가지고 이 내란에 연루된 내란 우두머리가 확정이 되면 그 윤석열 대통령 일 호 당원으로 있던 이게 뭡니까? 지금 국민의힘은 아 정청을 내가 해산시키겠다 그랬잖아요. 특별재판소법상에는 이 이러한 국민의힘에 대해서 주었던 국고보조금을 전액 환수시켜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뭐라고 얘기하자면은 국고보조금 반환 여부는 정당의 자유침해 그리고 소극 입법 금지 위, 원칙 위반 가능성을 고려해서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이 점잖게 검토가 필요하다. 신중한 검토가 있어야 됩니다. 어, 이거는 뭐 정치 사법화가 우려됩니다. 점잖은 말로 했지만 그 말 안에 비수가 담겨 있습니다. 언중유골이에요. 예, 하나하나 칼날이 숨겨져 있어요. 전쟁에서의 이 저희 이 칼은 이게 휘두르는 거지만, 예, 이 정치에서, 예, 이 국정운영 영역에서의 칼은 이렇게 언어로 말로 하는 겁니다. 이 말을 통해서 비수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윤석열 정권이 난 저렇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옛날에 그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만은 법원을 함부로 건드렸기 때문입니다. 예, 윤 정권의 패착이죠. 삼권 분립을 파괴, 파괴시킨 원죄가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 하면서 법원을 백 번 넘게 압수수색하고 내 판사들, 어, 어, 법원 관계자들 불러가지고 막 시체말로 조처되고, 조조되고, 어? 이래가지고 전부 무죄 판결 나왔잖아요. 예. 법원을 그렇게 형해화시켜가지고 얻은 게 뭐냐? 단, 대한민국 민주주의 파괴다. 저렇게 생각하는데 지금 이재명 정권의 강경 그 여당 의원들이 지금 내란, 심지어는, 예, 말도 안 되는 인민재판식의 내란, 어, 저기, 그 재판소를 설치하겠다. 이건 대, 법원을 파괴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삼권분립 민주주의 파괴죠. 법원 내부에서는 차라리 개딸 재판부를 만들어서, 어? 삼심제까지 갈 거 뭐 있어? 그냥 단심제로 끝내. 이런, 예, 뭐 자조 섞인 이 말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법부는 민주주의의 보류입니다. 대법원의 반박, 저는 보통 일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일 화요일 허민의 뉴스쇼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